우간다는 내륙국으로 아프리카 대륙 안에 완전히 위치해 있는 나라입니다. 국명의 유래는 오늘날 수도 캄팔라를 포함한 남부 지역을 대부분 차지하고 있는 부간다 왕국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우간다는 격동적인 역사를 가지고 있지만 매우 친절한 사람들과 독특한 특색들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나라에서는 동성애에 대해 사형을 부과하고 일부 다처제를 허용하며 여행 시 하마에게 목숨을 잃을 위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우간다의 가장 기이한 사실 스물두 가지를 함께 알아보시죠. 이십이 번 바냥콜레 부족의 신랑 순결 검증 풍습. 우간다 남서부의 바냥콜레 부족 전통에 따르면 손녀가 결혼하게 되면 신부 측의 고모가 젊은 부부의 결혼을 성공으로 이끄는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됩니다. 특히 신부 측 고모는 손녀가 여전히 순결한지 검사해야 하며 때때로 신랑 측에서는 고모가 결혼 전날 신랑과 함께 밤을 보내면서 그의 남성성과 순결을 검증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강력한 고모들의 전통이 있는 일부 지역에서는 신혼 첫날 밤 신랑과 신부의 침실 활동이 만족스러운지를 감시하거나 들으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때문에 바냥콜레 부족의 소녀들은 팔 세부터 결혼 생활을 준비하기 위한 다양한 제한을 받게 됩니다. 이전처럼 친구들과 밖에서 뛰어놀지 못하고 부모는 소녀를 집안에 가둔 채 기장죽과 소고기, 우유를 강제로 많이 먹이며 체중을 불리도록 합니다. 이 부족은 뚱뚱한 것이 아름다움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이 부족의 전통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자유롭게 의견을 남겨주세요. 십일 번. 우간다에서는 일부다처제가 합법이다. 믿기 어렵겠지만 이 나라에서는 일부다처제가 합법이며 남성이 여러 여성과 동시에 결혼할 수 있습니다. 전체 여성의 약 팔 퍼센트, 남성의 칠 퍼센트가 일부 다처제 관계에 있다고 추정됩니다. 우간다의 가족 구조에서는 남성이 더 큰 권한을 가지며 노인은 최고의 존경을 받습니다. 부부가 결혼하는 주요 목적은 자녀를 갖는 것이며 결혼은 평생의 약속으로 여겨지기 때문에 이혼은 매우 드뭅니다. 이 나라에는 무사 하사야 카세라라는 남성이 있습니다. 그는 현재 육십팔 세이며 백두 명의 자녀와 오백칠십팔 명의 손주를 둔 아버지입니다. 아내가 무려 열두 명이며 이들은 모두 피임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자녀들과 손주들의 이름을 모두 기억하지 못하며 심지어 일부 아내의 이름조차 잊는다고 합니다. 십오 번. 우간다는 동성애에 대해 사형을 부과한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일일 우간다 의회에서는 삼백팔십구 명 중 삼백팔십칠 명의 의원이 엄격한 반동성애 법안에 찬성표를 던졌습니다. 이 법에 따르면 동성 간의 관계 및 동성애를 홍보하거나 모집하거나 자금을 지원하는 행위는 종신형 또는 사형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우간다 대통령은 서방이 다른 국가들에게 일탈된 행위를 강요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단 한 달인 이월에만 해도 우간다 내에서 엘지비티큐 커뮤니티 구성원 백십 명 이상이 체포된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이 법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래 댓글로 의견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일곱 번. 우간다 여성의 짧은 치마 착용을 금지하려는 계획. 우간다의 윤리 및 청년부 장관은 여성들이 짧은 치마를 입는 것이 운전자들의 주의를 산만하게 하여 교통사고를 유발한다고 믿고 있으며 이러한 옷차림을 금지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짧은 치마 착용은 부적절한 행위로 간주되며 우간다 법에 따라 처벌될 수 있습니다. 장관은 짧은 치마 착용을 사실상 나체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올해 초 캄팔라에 위치한 마케레레 대학교에서는 여성 학생들의 복장 규정을 발표했지만 아직까지 이 나라 전체의 짧은 치마나 몸에 꼭 맞는 바지를 금지하는 법은 시행되지 않았습니다. 십팔 번. 우간다의 비공식 국명은 마토케 공화국. 우간다를 여행하다 보면 가장 흔하게 접하는 현지 음식이 마토케입니다. 마토케는 바나나 요리로 우간다인들은 이 음식을 매우 자랑스럽게 여깁니다. 그래서 한때 우간다 지폐에 마토케 그림이 인쇄되기도 했습니다. 외국인에게 마토케의 맛은 다소 밍밍하게 느껴질 수 있으며 소스를 곁들여야 더 맛있게 느껴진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간다에서는 마토케가 최고의 음식으로 여겨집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지난주 아무것도 먹지 못했다고 말할 수 있는데 이것은 진짜로 아무것도 먹지 않았다는 의미가 아니라 지난주에 마토케를 먹지 못하고 다른 음식을 먹었다는 의미입니다. 십구 번. 수십 년간 우간다에서 깨끗한 물에 대한 접근은 큰 도전 과제. 현재 우간다 인구의 오십 퍼센트 정도만이 깨끗한 물에 접근할 수 있으며 많은 지역에서 식수 부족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그 주요 원인 중 하나는 기반 시설의 부족입니다. 많은 농촌 지역은 깨끗한 물에 접근할 수 없어 주민들은 강, 호수, 우물에서 물을 떠와야 하며 이는 박테리아나 기타 오염물질에 노출될 위험이 있습니다. 게다가 많은 지역사회는 기존의 급수 시스템을 유지 보수할 자원이 부족하여 콜레라, 설사, 장티푸스, 이질 등 수인성 질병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간다에서 가장 위험한 질병은 말라리아입니다. 모기에 의해 전염되며 전국의 구십오 퍼센트에 영향을 미치고 매년 이만 명 이상의 우간다인이 사망하고 있습니다. 열두 번. 우간다를 방문할 때 하면 안 되는 것들. 침팬지를 보러 간다면 플래시 사진을 찍지 마세요. 침팬지는 이를 싫어하며 공격적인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또한 동물과는 최소 칠 미터 이상의 거리를 유지해야 동물이 편안함을 느끼고 인간에게 전염병이 옮겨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하마나 나일악어의 공격을 피하고 싶다면 호수나 강에서 수영하지 마세요.
또 다른 위험 요소는 호수나 강에서 수영할 때 감염될 수 있는 주혈흡충증이라는 기생충 질병입니다. 마을이나 시골 지역을 방문할 때는 현지인들의 허락 없이 사진을 찍지 마세요. 공공장소에서 키스를 하는 것도 일부 우간다인들에게 비윤리적으로 여겨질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다보다라고 불리는 오토바이 택시는 위험함으로 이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우간다에서는 교통사고율이 매우 높기 때문에 운전 자체를 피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복통을 예방하려면 병에 든 음료를 마시지 말고 위생 수준이 낮을 수 있는 길거리 음식이나 현지 음식을 주의해서 섭취해야 합니다. 조리되지 않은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밤에는 현지인 없이 밖에 나가지 말고 돈이 있다는 표시를 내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우간다는 말라리아 사례가 많기 때문에 여행자는 예방약을 복용해야 합니다. 열두 번. 우간다는 평균 연령이 십칠 세인 세계에서 가장 젊은 인구를 가진 국가 중 하나. 현재 우간다 인구의 약 팔십 퍼센트가 삼십 세 이하입니다. 또한 우간다의 인구는 매년 삼 퍼센트씩 증가하고 있으며 매년 백이십만 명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한 여성당 평균 자녀 수는 다섯 명으로 여성당 평균 자녀 수가 가장 적은 나라 한국 영 점 팔 명과 비교하면 매우 큰 수치입니다. 일 번. 우간다의 야생동물은 매우 다양하다. 우간다는 다양한 동물종의 서식지이며 특히 국가를 상징하는 새인 회색 관두두루미 Grey Crowned Crane가 유명합니다. 이 새는 우간다 국기와 문장에 등장하며 깃털색은 검정, 노랑, 빨강으로 우간다의 여섯 줄 무늬 국기색과 동일합니다. 또한 우간다에는 약 오천 마리의 침팬지가 서식하고 있으며 침팬지는 인간과 유전적으로 점 팔 퍼센트 동일한 가장 가까운 동물입니다. 하마는 강이나 호수가 있는 국립공원, 예 퀸 엘리자베스 국립공원, 머치슨 폭포 국립공원에서 볼 수 있습니다. 초식 동물이지만 하마는 아프리카에서 가장 위험한 동물로 매년 약 오백 명을 죽입니다. 또한 우간다에는 약 오천 마리의 코끼리가 있으며 그들의 생존을 위협하는 주요 요인은 서식지 파괴와 상아를 노린 밀렵입니다. 현재 전 세계 코끼리 개체수는 약 사십오만 마리로 과거에 비해 매우 적습니다. 검은 코뿔소는 현재 야생에서는 멸종되었고 사설 보호구역에서만 볼 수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밀렵과 서식지 파괴로 인해 야생에서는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그 외에도 북부인 코뿔소, 버팔로, 나일악어, 사자, 표범 등 다양한 동물이 우간다에 서식하고 있습니다. 이 나라의 다양한 야생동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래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남겨주세요. 십삼 번. 우간다의 전통 의상. 우간다 남성의 전통 복장은 칸주 칸주라고 불립니다. 발목 또는 바닥까지 내려오는 흰색 또는 베이지색의 긴 로브 형태이며 아랍 상인들에 의해 우간다에 전해졌습니다.
부간다의 국왕 세카바카 순나가 입은 후 부간다 남성들의 공식 복장이 되었습니다. 반면 우간다 중부 및 동부 여성들의 전통 복장은 고메시 고메시라고 하며 큰 어깨를 가진 화려한 드레스와 허리에 감는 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드레스는 길고 화려하며 처음에는 부간다 부족이 입었지만 현재는 우간다의 여러 부족에서 입고 있습니다. 대부분 실크나 면으로 제작되며 장례식이나 결혼식 같은 특별한 행사에서만 입습니다. 일, 이 번. 우간다 사람들은 매우 친절하다. 우간다를 방문해 본 적이 있다면 현지 사람들이 매우 친절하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현지인들과 대화를 나누는데 주저하지 마세요. 우간다인들은 서양인에 대해 예상치 못한 시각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일부 우간다인들은 관광객이나 외국인을 부유하다고 생각하는데 이는 식민지 시대의 역사 영화 또는 들은 이야기들의 영향입니다. 우간다에서는 인간관계, 가족교회를 매우 중요하게 여깁니다. 노인들은 큰 존경을 받으며 그들의 지혜와 조언은 매우 소중하게 여겨집니다. 이 나라를 방문하거나 우간다인들과 교류한 적이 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자유롭게 공유해 주세요. 십일 번. 우간다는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삼십 개국 중 하나. 우간다 인구의 약 사십 퍼센트는 빈곤선 이하에서 생활하고 있으며 특히 농촌 지역에서 극심한 빈곤이 심각합니다. 약 사십일 퍼센트의 우간다인들이 하루 이 달러 미만으로 살아가고 있으며 이는 극심한 빈곤으로 간주됩니다. 이 나라는 인프라가 부족하고 물과 음식 부족도 자주 발생합니다. 빈곤의 주요 원인 중 하나는 교육입니다. 많은 어린이들이 특히 농촌 지역에서는 양질의 교육을 받을 수 없어 빈곤의 악순환을 벗어나기 어렵습니다. 이들은 가난하게 태어나 부를 창출할 수 있는 자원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실제로 우간다는 세계에서 가장 높은 문맹률을 가진 나라 중 하나이며 청소년의 오십 퍼센트만이 초등교육을 마칩니다. 많은 학교에는 깨끗한 물, 전기책, 컴퓨터 프로젝터 같은 기본적인 학습 도구가 부족합니다. 또한 제대로 훈련받은 교사의 수가 부족하고 한 교실의 학생 수가 과도하게 많은 문제도 존재합니다. 열 번. 우간다에서 낚시보트 강을 따라 내려가는 것은 위험할 수 있다. 우간다에서 강이나 호수와 관련된 활동은 하마나 악어의 공격으로 인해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빅토리아 호 주변에 사는 하마는 매년 수십 명을 죽이며 특히 어부들이 호수로 나가면 하마의 영역을 침범했다고 판단되어 공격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마는 육 개에서 오백 킬로미터까지 나가며 강과 작은 호수에 서식합니다. 이들은 아프리카에서 가장 위험한 야생 포유류로 매년 약 오백 명을 사망에 이르게 합니다. 인간을 먹지는 않지만 자신의 영역을 침범하는 동물을 공격합니다. 대부분의 시간을 물속에 숨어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를 보지 못하고 가까이 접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트를 타고 있을 때 공격당하는 경우도 자주 있으며 하마는 보트를 뒤집고 사람을 물어뜯거나 짓밟거나 익사시킵니다.
악어의 공격 사례도 있으며 유명한 사건 중 하나는 오사마라는 이름의 악어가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이천오 년까지 룽강가 마을에서 약 팔십 명을 죽인 것으로 추정되는 사건입니다. 구 번. 우간다는 고릴라를 관찰하기 가장 좋은 나라 중 하나이다. 우간다에서는 두 곳에서 고릴라를 볼 수 있습니다. 바로 부인다이 불침투 국립공원과 음가인가 고릴라 국립공원으로 둘 다 남서부에 위치한 울창한 원시림 지역입니다. 이 영장류는 사회성이 매우 강하며 조화롭고 안정적인 집단을 이루어 살아갑니다. 일반인보다 훨씬 강하지만 산악 고릴라는 매우 수줍음이 많고 인간처럼 곤충이나 파충류를 무서워하거나 비를 피하려고도 합니다. 멸종 위기에 처하게 된 주요 원인은 밀렵입니다. 다른 동물용으로 설치된 덫에 걸려 죽기도 하고 때로는 머리, 손, 발 등을 얻기 위해 사냥당합니다. 새끼 고릴라는 동물원 연구자 또는 부유한 개인에게 애완동물로 팔기 위해 잡히는데 새끼가 포획될 때 다른 고릴라들이 목숨 걸고 싸우기도 합니다. 과거에는 새끼 고릴라가 최대 사만 달러에 거래되기도 했습니다. 요즘 우간다에서는 밀렵이 예전보다 줄었지만 여전히 이 종에게 실질적인 위협입니다. 실제로 이천이십 년에는 이십오 세 수컷 고릴라인 라피키가 밀렵으로 인해 죽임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팔 번. 우간다는 나일강이 흐르는 십 개국 중 하나이다. 빅토리아 호수는 천팔백오십팔 년 영국 탐험가 존 헤닝 스피크가 친구 리처드 프랜시스 버튼과 함께 아프리카 중심을 탐험하던 중 처음으로 발견했습니다. 그는 이 호수를 나일강의 원천이라 생각하고 빅토리아 호수라 이름 붙였습니다. 이 호수는 약 칠만 킬로미터의 면적을 가지고 있으며 길이는 약 삼십칠 킬로미터, 해안선 길이는 삼백삼십팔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담수호로 북미의 슈피리어 호수 다음입니다. 엄청난 크기와는 달리 수심은 그리 깊지 않으며 평균 깊이는 약 사십 미터, 가장 깊은 곳도 팔십사 미터에 불과합니다. 천여 개의 섬이 있으며 그중에 은간바 섬은 침팬지 보호구역이 있습니다. 가장 큰 유인도는 우케레웨 섬으로 인구는 약 삼십사만 오천 명입니다. 케냐에 속한 미긴고 섬은 세계에서 가장 인구 밀도가 높은 지역 중 하나이며 도리섬, 돌레 아일랜드는 만의 동쪽에 위치하며 기묘한 형태의 바위들로 가득한 유명한 섬입니다. 이 섬은 약 삼백 년 동안 존재해왔으며 현재는 다양한 지역 출신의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이 섬의 동굴 벽화는 주요 관광 명소 중 하나입니다. 십 번. 우간다의 매혹적인 요리 문화. 우간다 요리는 토착 문화뿐만 아니라 상업 역사와 이주로 인해 형성된 다양한 영향을 받았습니다. 약 칠십 퍼센트의 우간다인이 농업에 종사하고 있으며 주요 식재료는 바나나, 카사바, 고구마, 종류, 닭고기, 고구마, 옥수수 등 현지산 농산물이 중심입니다.
대표적인 요리는 마토케 찐 바나나입니다. 또 다른 흔한 음식은 기장이나 옥수수 가루로 만든 죽인 포쇼 포쇼 또는 우갈리 유가리로 보통 콩이나 야채와 함께 먹습니다. 또한 루엄보 루왐보는 우간다의 전통 요리 중 하나로 쇠고기, 닭고기 또는 염소고기를 땅콩 소스와 함께 버무려 때때로 버섯, 말린 생선, 훈제고기 등을 첨가합니다. 모든 재료는 바나나 잎에 싸서 수시간 동안 찌며 볶은 야채나 으깬 찐 바나나와 함께 제공됩니다. 매우 맛있습니다. 우간다의 음식은 다양한 현지 향신료와 허브, 후추, 생강, 마늘 등을 사용하여 매콤한 맛을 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길거리 음식도 유명한데 구운 바나나, 튀긴 바나나, 차파티, 인도식 납작빵식 꼬치, 구이 등이 인기입니다. 이 음식들을 들으니 먹어보고 싶은 생각이 드시나요? 아니면 이미 드셔본 적 있으신가요? 아래 댓글로 자유롭게 이야기해주세요. 육 번 키타가타 온천 키타가타 Hot Springs. 우간다 서부에 위치한 키타가타 온천은 치유 효능이 있다고 전해지며 우간다에 가면 꼭 방문해야 할 명소입니다. 이 온천의 수온은 최고 팔십 도까지 올라가며 주변에는 아름다운 식생과 원뿔 모양의 산들이 어우러져 환상적인 풍경을 자아냅니다. 오 번 엔테베 야생동물 보호구역 Entebbe Wildlife Sanctuary. 이 보호구역은 천구백일 년부터 오십일 제곱킬로미터의 면적으로 조성되었으며 멸종위기 동물을 구조하고 지역사회의 환경보호 참여를 위한 교육 프로그램도 지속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불법 밀수로부터 압수되었거나 병들고 다친 혹은 고아가 된 동물들을 위한 피난처로 설립되었으며 이후 교육 및 지역사회와의 영해를 위한 활동으로 그 역할이 확대되었습니다. 사 번 우간다 사람들의 인기 있는 전통춤. 우간다 북부 아촐리 부족의 전쟁춤인 볼라비워라 춤이 유명합니다. 이 춤은 남성과 노년 여성들이 함께 원형으로 춤을 추며 원형은 왕궁 마당을 둘러싼 울타리를 상징합니다. 전통적으로 이 춤은 몇 시간 동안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부간다 왕국 궁전에서 유래된 바간다 바간다 춤도 있으며 대규모 모임에서 공연됩니다. 이 춤은 크게 세 가지로 구성되며 첫 번째는 난카사, 난카사, 두 번째는 바키심바, 바키시임바, 세 번째는 무어골라, 무오고라입니다. 삼 번 우간다 문화 속 수공예품. 바구니 짜기는 우간다에서 가장 유명한 수공예 중 하나입니다. 특히 바나나 잎으로 만드는 야자수 공예는 현지 장인들에 의해 전통적으로 계승되고 있으며 다양한 크기와 독특한 모양색을 지닌 수제 바구니들이 제작됩니다. 예술과 수공예는 우간다의 전통 문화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며 또 다른 대표적인 수공예품은 재활용 종이로 만든 구슬 목걸이입니다. 이 목걸이 판매는 많은 여성들에게 실질적인 소득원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이 번 우간다의 매력적인 관광 명소들. 이 나라는 꼭 방문해야 할 매력적인 관광지가 매우 많습니다. 캄팔라의 카수비 언덕, 카수비 힐에는 부간다 왕국의 왕들의 무덤이 있습니다. 이 무덤은 부간다의 마지막 네 명의 왕, 즉 무테사 음왕가츠와 그리고 또 다른 무테사의 무덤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천팔백팔십이 년에 건립되어 총 이십육 점 헥타르의 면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무화과나무로 둘러싸인 이곳은 이천일 년부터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동부 토로로, 토로로 지역에는 토로로 바위 토로로 락라는 등반 가능한 관광 명소가 있습니다. 이 바위는 도시 중심 상업지역에서 남동쪽으로 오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으며 토로로 전역에서 관찰할 수 있습니다. 최고 높이는 천사백팔십삼 미터입니다. 캄팔라의 키카야 언덕에는 아프리카 대륙 최초이자 이천이십일 년 기준 유일한 바하이교 예배당인 바하이 사원 Baha'i Temple이 있습니다. 이 종교시설은 도심의 번잡함에서 완전히 벗어난 고요한 장소로 명상과 휴식을 원하는 방문자들에게 매우 적합합니다. 캄팔라에 있는 맹고 궁전, 맹고 Palace은 부간다 왕국의 역사적 증거로 꼭 들러야 할 명소입니다. 관광객은 궁전 내부에 출입할 수는 없지만 잘 정돈된 궁전 부지를 감상하고 부간다 왕국에 대한 역사 이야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곳에는 이디 아민, 아이디 아민, 이 정치범들을 구금하고 고문하던 터널도 볼 수 있습니다. 머치슨 폭포 국립공원 Murchison Falls National Park에서는 코끼리, 사자, 악어 등 다양한 야생동물을 볼 수 있으며 나일강이 좁은 협곡을 지나 사십삼 미터 아래로 떨어지는 장엄한 폭포 머치슨 폭포가 위치한 곳이기도 합니다. 우간다 북부는 산과 언덕이 많은 지형으로 마운트 엘곤 국립공원 Mount Elgon National Park은 붉은 고리 구레노 원숭이, 다이아뎀 구레노 원숭이, 그리고 앞서 언급한 산악 고릴라와 같은 일부 원숭이 종의 서식지입니다. 이곳은 장거리 트레킹과 야생동물 관찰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인기 있는 목적지입니다. 일 번 우간다의 역사. 십구 세기 유럽 탐험가들이 우간다에 도착하기 시작했고 천팔백구십사 년 이 나라는 영국 보호령으로 선포되었습니다. 식민지 시기 동안 영국 정부는 행정 및 교육 개혁을 시행하고 경제 개발을 추진했지만 이와 함께 갈등과 강제 이주도 발생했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우간다는 영국으로부터 독립을 얻었고 밀턴 오보테 밀톤 오보테가 초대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독립 이후 그의 임기 중에는 정치적, 경제적 불안정이 심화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이디 아민 다다 아이디 에민 다다 장군이 쿠데타로 오보테를 전복시키고 천구백십구 년까지 잔혹한 독재 정권을 세웠습니다. 그의 통치 기간 동안 대규모 인구 추방, 폭력, 인권 침해가 자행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아민 정권 붕괴 이후 우간다는 정치적, 경제적 안정을 되찾기 시작했지만 몇몇 분쟁은 여전히 존재했습니다. 현재 우간다는 개발도상국이며 경제가 성장하고 있고 인구는 매우 젊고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간다에 관한 가장 흥미로운 스물두 가지 사실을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들을 어떻게 느끼셨나요? 혹시 우간다를 직접 여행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자유롭게 공유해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주시면 최신 영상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